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복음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생명의 빛이 비춰지는 이 땅에서 어둠의 권세, 죄악의 권세, 사단의 권세가 물러납니다. 그리고 그 땅에 예수님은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생명의 빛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의 빛을 받아들임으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영생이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지만 생명의 빛이 이 땅을 비출 때에 반드시 갈등과 또 저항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이미 악의 권세, 사단의 권세, 죄와 사망의 권세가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죄인들과 또 악의 권세는 본능적으로 빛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그 죄 가운데 거하는 것이 너무 좋았는데 그 비춰짐으로 인하여서 만천하에 악한 모습이 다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일수록 빛을 싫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빛, 생명의 빛이 우리 안에 비춰진다면 우리는 담대하게 우리 자신을 열어보여야만 합니다. 이것은 내가 잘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교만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빛 앞에 내 자신을 노출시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십시오 하는 그 믿음의 자세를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사랑하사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요한복음 2장에서 4장까지 하나의 문학적 단락을 좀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2장에서 12장까지 6개의 표적이 있는 이 표적 단락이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2장 1절에서 11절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첫 번째 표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 가나에서 또 하나의 표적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4장 46절에서 54절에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표적입니다. 그래서 가나에서 첫 번째 표적과 두 번째 표적이 앞과 뒤에 하나의 틀을 이룹니다. 그리고 그 안쪽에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제 첫 번째는 가나 혼인잔치 뒤에 바로 나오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지자적 사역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두 번째 표적 바로 직전에 또 어떤 이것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 당하시면서 어떤 선지자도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했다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로 앞과 뒤에서 이 선지자적 예수님의 자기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자, 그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오면 지금 3장 1절에서 21절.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토요일 이제 주일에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이 3장 1절에서 21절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유대인 니고데모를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것과 또 대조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4장 1절에서 42절, 내일 본문에 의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가장 핵심부가 지금 오늘 집중적으로 또 월요일 말씀으로 묵상되는 그 부분인데 3장 22절에서 36절까지 이 말씀 속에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대조가 나오고 예수님께서 진정으로 세례를 베푸실 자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영원한 생명에 이른다 하는 메시지를 줍니다. 자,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이것이 핵심적 메시지고 그것을 둘러싸서 첫 번째 가나혼인 표적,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는 표적, 그 안쪽으로 이제 선지자적 사명으로서 이제 성전을 청결케 하는 것, 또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배척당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자기가 선지자라고 얘기하시는 것, 그리고 또 그 안쪽으로 이제 니고데모와의 대화 속에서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는 게 무엇인지를 얘기하고, 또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그 영을 받은 자, 그 생수를 공급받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존재인가 하는 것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4장 54절까지는 하나의 단락이다. 이 가나에서 일어나는 이 표적으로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는 하나의 단락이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오늘 말씀 묵상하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토요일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일 말씀이 3장 16절에서 21절 말씀이고 오늘 월요일 말씀이 3장 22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 3일치 말씀, 사실은 월요일 말씀만 해도 괜찮은데 이 말씀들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빼고 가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3일치 말씀을 간단하게 한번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니고데모라고 하는 존재가 나옵니다. 3장 1절 이하를 보면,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여러분, 이 니고데모를 소개할 때에 그는 바리새인이고 유대인의 지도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사두개파가 있고 바리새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중에서 이 사두개파는 약간 세속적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바리새파는 부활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바리사이, 이 바리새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구별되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철저히 구별된 삶, 이 거룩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이 바리새인 하면은 공관복음에 주로 외식하는 자, 가식과 위선이 있는 사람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만 이스라엘 사회에서 이 바리새인만큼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 경배하려고 했던 존재도 없습니다. 굉장히 이 사람들 경건한 부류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형식적 경건주의에 빠져서 진정한 경건을 잃었다 하는 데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이 바리새파 중에 한 사람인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께 언제 나오냐면 2절에 보면 밤에 나옵니다. 왜 밤에 나오냐면은 다른 사람의 이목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바리새파 사람들은 산헤드린 공회나 또 사회 지도층의 지도 인사였기 때문에 함부로 지금 이 예수가 아직 사회에서 존귀한 자로 드러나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 예수를 따라다닌다는 이 오명을 쓰고 싶지 않아서 밤에 몰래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심하고 또 이제 연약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신학적 어떤 인식도 저급합니다. 한번 보시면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선생이라는 것이 디다스칼로스 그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큐리오스, 이 주님이라고 부를 때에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디다스칼로스, 선생으로 부릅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선생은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니고데모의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지식적 인식이며 지극히 그냥 그 사람의 평범한 일부 중에 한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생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다. 분명히 예수님의 행하는 표적이 하늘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예수님을 큐리오스, 주로 부르기보다는 디다스칼로스, 그냥 선생의 하나 정도로 부르는 이 정도 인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 니고데모를 사실은 다듬으십니다. 그래서 7장 50절, 51절 이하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7장 50절, 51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지금 이 본문이 어떤 본문이냐면 사실은 초막절 때에 예수님께서 이제 그 실로암 강가에서 물을 갖다 붓는 그런 의식을 하는 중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고 그것이 바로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킴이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이 바로 생수의 강으로 흘러나오게 된다. 이제 이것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이 성경의 성전의 지도자들 그리고 이 바리새파 사람들, 이 사람들이 이제 아랫사람들을 이제 부관들을 이제 예수님 앞에 파송을 해서 예수가 진짜 어떤 사람인가 알아보게 합니다. 근데 그때 아랫사람들이 돌아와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말한 것처럼 말한 사람은 이때까지 없었나이다 하면서 굉장히 예수님을 칭찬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이 야, 너희도 미혹되었느냐 하면서 아주 무시를 합니다. 바로 그때에 니고데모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 하면서 바리새파 사람 중에서도 이 니고데모는 함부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비평하거나 무시하거나 또 예수님을 보기도 전에 판단해서는 안 된다, 그런 말을 했던 사람이 니고데모입니다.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는 조금씩 성장을 해갑니다. 자, 또 하나가 나오는데 19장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그 시신을 이제 안장을 해야 하는데 그때 아리마대 사람 요셉, 이 사람도 사실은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시신을 아무도 사용하지 않은 그 굴에다가 안치하는 그 장례를 치러주는 그 역할을 니고데모가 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차원에서 놓고 본다면 이 니고데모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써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고 성장해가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첫 번째 니고데모의 반응이 어떤가? 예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3절 이하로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님이 하나의 문제 제기를 합니다. 거듭나야만, born again 해야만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근데 그때에 니고데모는 너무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아니, 어떻게 내가 이렇게 장년이 되었고 컸는데 엄마 모태에 들어가서 들어가는 것도 어렵고 어떻게 다시 나올 수 있습니까? 거듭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자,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내가 말하는 것은 엄마 뱃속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는 것을 의미한다. 여러분, 이것은 구약적 배경입니다. 구약에서 물과 성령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이 말씀은 이해가 안 됩니다. 자, 에스겔서 36장 24절에서 28절입니다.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언약 공식이죠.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물로 정결하게 씻음을 받는 것이고 또 하나는 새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기름 붓듯 부어져야만 그 사람이 다시 회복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에스겔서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에스겔서는 사실은 지금 이 포로기 중간에 에스겔이 받은 이상입니다. 그것은 포로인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돌이키게 하셔서 고국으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회복되어서 성전을 다시 짓고 그곳에서 하나님 백성으로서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것이다. 조건이 있습니다. 정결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로 깨끗하게 씻김을 받지 않는다면, 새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성전을 건축할 수도 없으며 회복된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에스겔서 36장의 이 말씀을 그대로 지금 가져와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물은 물의 세례이죠. 그리고 성령이라고 하는 것도 역시 성령 세례입니다. 여러분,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어떤 성령 세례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예수를 믿을 때에 성령을 통해서 1차 어떤 임재가 있고, 그리고 방언이나 이런 것을 할 때 또 성령 세례를 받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께서 임재하시는 사건 자체를 성령 세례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공동체적 신앙 고백을 통해 그 사람이 물로 정결하게 씻음을 받는 것, 이것도 필요하지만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야만 그 사람이 거듭날 수 있다. 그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이미 1장 33절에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 1장 33절 한번 읽어드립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세례 요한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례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실 이는 성령으로 세례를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그 성령이 임하는 사람을 네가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줄 자임을 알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요한이 받았다 하는 것을 말을 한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의미하고 그 성령 세례는 또 다른 2차적 세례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사건을 의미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8절 이하를 보면 바람이 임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자, 그래서 지금 니고데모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born again, 다시 태어나야 한다. 그런데 그것은 물리적인 육체적인 다시 태어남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성령이 내 안에 거주함으로써 내가 완전히 새 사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거듭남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면서 이 일을 위해서 인자는 들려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13절 이하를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나서 영생을 얻을 수 있어야만 하는데 그 중요한 그 일에 있어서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님이고 이 인자가 들려야만 한다. 여러분, 광야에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험했을 때 하나님이 불뱀을 보냅니다. 그래서 불뱀에 물려서 다 죽어갑니다. 근데 그때에 이제 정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부르짖을 때에 모세에게 얘기를 합니다. 장대에 이 구리뱀을 하나 매달아 놔라. 만들어서 매달아 놔라. 그것을 보는 자는 살 것이다. 그래서 그 구리뱀을 보는 사람은 다 살아났습니다.
그러듯이 예수님께서 들려야만, 다시 말해서 십자가에 달려야만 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이름을 믿는 자만이 다시 살아날 것을 지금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위대한 우리가 잘 암송하는 말씀이죠. 3장 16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위대한 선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딱 한 가지의 방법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예수님 성육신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 그 아들을 받아들이고 믿는 자, 그 사람에게 영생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는 것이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는 어둠에 속한 자들입니다. 19절 이하를 보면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악한 사람들, 악한 세상이 그 예수님을 믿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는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 악함을 드러낼까 봐. 그 빛이 임했을 때 자기 악함이 드러날까 봐 그 빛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어리석습니다. 빛을 거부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빛을 받아들임으로써 회개하면 되는데 회개하지 않고 감추려다가 그 사람은 심판을 받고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월요일 말씀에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3장 22절에서 36절 말씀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동시에 세례를 베풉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베푸신 세례는 예수님이 직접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제자들이 했다고 합니다. 자, 우선 3장 22절 이하를 한번 읽고 4장 1절 이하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재미있죠? 여러분, 유대 근처, 요단강 근처에서 세례 요한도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도 세례를 베풀었다 합니다. 자, 그런데 4장 1절에서 그것을 좀 해석을 해줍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베푸신 것이 아니요 제자들이 베푼 것이라. 그래서 3장 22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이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사실인즉슨 4장 1절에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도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도 세례를 베푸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중심 이동이 어디로 되냐면 예수님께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요한의 제자들이 긴장을 합니다. 자, 26절 이하를 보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곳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속상하죠. 이제까지 요한이 아주 중요한 사람이었고 모든 사람이 요한에게 와서 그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요한을 떠나서 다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래서 요한의 제자들이 속이 상해가지고 요한에게 이제 우리 다 끝났습니다. 예수님께 다 가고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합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때 요한이 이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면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의 대답은 무엇이냐면 나는 신랑이 아니고 또 신부도 아니다. 그리고 나는 그냥 신랑의 친구일 뿐이다. 그래서 신랑의 신부를 맞아들일 때에 그 결혼식 할 때에 신랑이 기뻐하는 것처럼 이 친구는 그 신랑의 기쁨을 보면서 동일하게 같이 기뻐하는 그런 존재로서의 기쁨을 안고 있다. 세례 요한의 위대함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신랑의 자리를 그냥 강탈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마땅히 지켜야 할 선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나보다 앞선 이시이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진정한 세례를 영원한 이제 영적인 세례, 성령 세례가 베풀어질 것이고 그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고 그저 신랑의 친구로서 이 잔치에 참여하는 것 자체를 기뻐하는 그런 존재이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정말 이 위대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기를 따르는 자들이 선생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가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크게 자연스러운 거다. 내가 주인공이 될 수는 없다. 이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어야 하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이다. 여러분, 이 세례 요한의 이 겸손함, 정말 위대한 겸손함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32절 이하를 보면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 그 독생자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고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은 그 본체에 있어서 차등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인간으로 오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계시자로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36절 이하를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있느니라. 3장 전체가 바로 예수를 믿어서 영생을 얻게 된다. 왜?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자이고 그것을 통해서 백성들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다. 이 아주 간명한 메시지를 3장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자, 그 믿는 자들에게는 영생이 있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내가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내가 마음먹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영생, 이 이터널 라이프, 하나님과 함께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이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영원한 생명에 이르기를 바라고 이제 이 니고데모가 알아듣지 못했던 그런 수준을 벗어나서 이제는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서 진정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이 땅에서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또 하나님께 경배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귀한 삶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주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고 영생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람 몸이 다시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서 태어나는 그런 거듭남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만이 영원한 생명이 누릴 수 있다는 것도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을 맛보면서 그 소망과 또 그 동력을 통해서 이제 하루하루가 쉽지 않고 힘들다 할지라도 잘 견디며 소망 가운데 견뎌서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귀한 거룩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한 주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속에서 이번 한 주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